자, 일단 지금 현재 스코어 3선이 다 들어갔습니다. 이거야말로 삼선.
가자미, 디포리, 갑오징어.
예.
맞습니다.
야, 갑오징어를 완전 마지막에 넣네요.
그래서 전체적으로 순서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처음에 디포리,
네.
그 다음에 시래기, 가자미, 그 다음 뭐 넣었죠?
갑오징어.
맞습니다. 네. 아, 이렇게 순서를 과정을 만든 이유 중에 하나는 모든 식재료의 익힘 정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두시면 더 맛있게 그래서 생선살을 살려서 드실 수 있습니다.
네. 네. 그러니까 3선의 3극, 세 번의 극대화.
맞습니다.
송훈 셰프님이 3자를 되게 좋아하시네요. 생일도 3월달이시죠?
7월 달입니다.
예.
틀렸어요.
그때 삼수했지?
어? 삼수 할 뻔했어요. <laughs> 뭐 예리하다.
농담입니다. 예. 아, 먹음직스럽네.
와, 냄새 어떡할 거냐고, 이거. 와.
냄새도 냄새지만 일단 눈에서 오는 게, 예? 눈에서 맛을 그냥 내가 볼 때 한 90% 잡아먹네.
네.
저 통째로 들고 도망치고 싶다.
자, 오늘의 삼선 시래기 조림 완성됐습니다.
네. 네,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삼선 시래기 조림 권인하 선생님 먼저 시식해 보겠습니다.
시식.
아유, 감사합니다.
시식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
아, 일단 가자미 살부터
생선살을 한번 시래기랑 같이.
부드럽겠다.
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부드럽고 가자미가 약간 그 부스러지잖아요.
아.
근데 시래기가 씹히는 맛으로 보완을 해주니까 아삭아삭 그 소리까지.
오. 예.
응?
와,
이 느낌은 뭐라 그럴까? 시래기 대가 고기의 느낌이고
네.
아, 고기, 육고기의 느낌.
대래 이 하얀 살은 그 두부 같은 느낌.
오.
오, 거꾸로.
야, 이 갑오징어 딱 2분 데쳤거든요.
2분 데쳤는데 다 익었네.
얇은 살 쪽이 더 탱탱하고
네.
네. 안쪽에.
저쪽에 두꺼운 살은 아주 부드럽고. 근데 양념 맛이 워낙 간이 좋으니까 뭐 생각할 게 없어. 근데 아까 그 국물을 그걸 써서 그런지 아주 구수하고 국물 맛이 너무 좋아요.
옛날 조림 맛이 납니까?
이건 막걸리 한 잔 딱 있어야 돼. 이건 막걸리야.
예, 막걸리입니까?
그러면.